네, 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금융생활의 닥터임입니다. 오늘은 FX 거래의 두 번째 시간으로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외환 거래, FX 관련된 것과 FX 마진 거래로 나눌 수 있을 텐데, 다른 나라에 비해서 기축통화는 아니에요. 해외 나가기 전에 돈을 가져가죠. 100만 원을 가져가서 달러로 바꾸는 것, 이건 외환 거래라고 해요. 동남아에 간다 하더라도 달러를 바꿔가거나 그 나라의 통화를 바꿔가는 그런 과정을 하는데, 그래서 살 때 가격과 팔 때 가격이 다르겠죠. 우리 네이버나 인터넷 사이트에 보면은 기준 환율이 있습니다. 매매 기준율이 있고 살 때 가격과 팔 때 가격, 통금 수수료 환율들이 있는데, 우리가 살 때는 좀 더 비싸게 사고 팔 때는 싸게 팔 수밖에 없겠죠. 어디가 스프레드가 싸고 비싸냐 따라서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거나 이득을 보는 거겠죠. 우리가 이제 은행에서 환전하는 경우도 있고, 뭐 명동 같은 데 가면 환전소가 있죠. 그러면 거기서는 팔 때 가격도 나와 있겠죠. 외환 거래는 개인 간에도 그렇고 저희가 여행 중에도 많이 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FX 마진 거래라는 게 있어요. 이거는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100만 원에 대한 거래를 할 수 있겠지만, 국내에서는 1대 50, 1대 30, 1대 10의 마진 비율을 줍니다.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 deposit 한다고 한다면 1000만 원에 거래를 할 수 있게 하는 거겠죠. 1000만 원을 가지고 1% 수익을 냈으면 난 10만 원을 번 겁니다. 하지만 원금은 얼마였을까요? 100만 원이었죠. 100만 원을 가지고 얼마 벌었다? 10만 원을 벌었으니까 수익률이 10%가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FX 마진 거래에 좀 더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FX 마진 거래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 해외 사이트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어요. FX 마진 거래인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한 1대 100 정도를 줍니다. 또 많이 주는 데는 일반적으로 A북을 운영하는 회사들은 1대 100에서 1대 200 정도를 준다고 봐요. 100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 1억까지 투자해서 1억. 만약에 1억을 가지고 1% 수익을 내면 얼마일까요? 100만 원인 거예요. 수익률이 몇 프로죠? 100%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100만 원 가지고 1% 수익률을 내는 사람은 일반 주식시장에서 투자하는 것보다 하루에 100%씩 수익을 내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거겠죠. 주식시장과 기본 파생상품, 선물 옵션과의 FX 차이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, 주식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물이죠. 1대1 거래예요. 100만 원 넣으면 100만 원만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주식은 오를 때만 수익을 냅니다. 100만 원 하는 게 101만 원, 102만 원, 103만 원 이렇게 올라야만 수익을 낼 수 있죠. 주식시장이 안 좋아서 하락장일 때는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. 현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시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죠. 전문용어로 이게 존버라고 하는데, 존버를 하는 경우는 다시 돈을 벌 수도 있어요. 조건은 내가 산 주식이 우량주일 경우에 가능한 거죠. 그렇지 않은 경우는 상장 폐지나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. 여기에 비해서 선물 옵션 같은 경우에는 10배 레버리지를 줘요. 100만 원이 있으면 1000만 원을 베팅할 수 있는 거죠. 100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은 10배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1000만 원까지 투자할 수 있고, 1000만 원의 수익은 1%가 난다고 한다면 10만 원이 되고 원금 대비 10% 수익이 나니까 굉장히 매력적이죠.
그러니까 너도 내 거야, 내 거, 내 거.
우리가 롱이라고 하고 숏이라고 하는 매수 포지션과 매도 포지션을 같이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하락장에서 돈을 벌지 못했다고 한다면 선물시장에서는 하락에서도 가격이 내려갔을 때 맞출 수 있어서 수익을 벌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얼추 보면 선물 시장과 되게 비슷한 어떤 모양을 가져가고 있지만 FX 외환 시장은 그에 비해서 다른 것이 시장 관련된 게 있죠. FX는 24시간 지구가 돌아가기 때문에 거래할 수 있는 반면에 주식과 선물 시장은 하루에 약 6시간 정도 거래할 수 있습니다. 4배 더 투자할 수 있는 시장을 가져갈 수 있겠죠. 실질적으로는 4배 이상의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점으로 접근할 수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4배 이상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리스크를 줄여서 6시간에 4분의 1 정도만 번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한다면 굉장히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게 되겠죠. 외환 마진 거래하는 경우에 있어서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접근하시는 분들은 없어요. 하지만 저희가 추구하는 방법은 4배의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고 조금씩 개미처럼 번다면 훨씬 더 리스크 헤지하면서 벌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기 위함입니다. FX 관련돼서는 또 하나 재밌는 게 이거죠. 상장 폐지 관련된 건데, 주식은